안녕하십니까, 상주 외삼촌입니다. 오늘은 상주 은청면에 있는 성주봉 자락에 신비한 약수가 샘솟고 있는 약샘바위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이 약샘바위 아래에는 태고적부터 약수를 떠놓고 소원을 빌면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준다는 삼신당의 전설이 지금까지 구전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곳에서 지성을 드리면은 팔공산 갓바위보다도 더 효험이 있다고 소문이 나자 경향 각지에서 입신양면을 기원하는 사람, 사업번창을 소망하는 사람, 특히 입시철 많은 학부모들이 이곳에 줄을 잇고 있어 상주외삼촌 오늘은 그 현장을 직접 찾아가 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성스러운 임금님 봉우리 아래 약샘바위에 왔습니다. 네, 집채만한 거대한 바위를 한번 보십시오. 지붕같이 아래 바위벽을 덮어 흡사 큰 집 추녀 밑에 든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곳 약샘은 이 바위벽 한가운데 큰 절구통처럼 생긴 바위 구멍에서 솟고 있는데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만 그 귀한 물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옛날에는 약샘의 깊이를 잴 수 없을 정도로 깊었지만은 지금은 한 일 미터 정도로 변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은 신비로운 약수로서 옛 선원들께서 바로 아래에 있는 삼신당에서 이 물을 떠서 정한수로 활용하여 왔으며 지금까지도 정말 신비로운 물로 구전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약샘바위 속 샘물을 향해서 한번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 또 구전되는 전설이 하나 있네요. 바위 속 샘물, 중국 삼국시대 조자룡이, 조자룡 장군이 이 물을 마시며 무술을 연마했다는 전설이 있으며 현재는 등산객의 음용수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어, 기재가 되어 있네요. 어, 중국에 있는 삼국시대의 조자룡이가, 어, 이곳에서 태어났다는, 어, 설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 와서 이 약수물을 마시면서 무예를 연마를 하다가 중국으로 넘어가서, 어, 아주 유명한 장수가 됐다는 이런 설화가 있는 거죠. 자, 처마 밑 속으로 어, 약샘바위를 한번 지켜보도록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샘바위, 어, 약샘물은 그냥 이렇게 우리가 육안을 볼 수 없는 거, 이 사다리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이야, 저 틈새 보이나요? 아, 뚱뚱한 사람은 저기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 조금 이렇게 가슴을 쑥 밀고 들어가야 그 귀한 약수물을 볼 수가 있답니다. 이야, 이거 한번 보십시오. 와, 보이죠? 이렇게 가슴을 밀고 들어가면은 방아학, 옛날에 그 시골에 가면은 절구 있지 않습니까? 그 쌀 빻는 절구통 모양으로 생긴 방아학 모양입니다. 옛날에는 이 깊이가 대단히 깊었답니다. 깊었는데 지금은 변형이 돼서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된다는데, 이 물 한번 보십시오. 이 귀한 약수물을 한번 보십시오. 아, 이거는 일 년 내내 이렇게 마르지를 않습니다. 아, 우리가 요 상주시에서 어, 수질 검사를 하니까 아주 청정약수입니다. 청정약수 일 급수고요. 아, 그런데 이 물이 지질학자를 대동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 물이 어떻게 이렇게 생성이 되는지 자기도 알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쨌든 하여튼, 어, 바위에서 쬐어 들어오는 물이지만은 이 물은 옛날부터 아주 귀한 물로, 어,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물을 정한수로 해서 요 바로 아래에서 어, 삼신당에서, 어, 우리가 소원을 빌기도 하고 소원 성취를 하기도 했던 그런 곳입니다. 야, 예, 약샘물을 나와서 그 유명하다는 삼신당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대한 바위를 둘러싸고 있는 약샘바위 아래 삼신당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바위 속 샘물에 대한 전설이 이렇게 잘 표기가 되어 있네요. 바위 속 샘물에 대한 전설. 옛부터 이곳 삼신당은 민속신앙지로서 가극길 가던 선비가 이곳에 와서 임금님 봉우리인 성주봉에 고하고 삼신당에서 정성기도를 하면은 청운의 꿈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어, 결론적으로 과거에 급제를 했다는 거죠. 이야, 그래서 급제를 해서 다시 금이한양하는 길에 다시 이곳에 와서, 어, 삼신당에 절을 하고 성주봉, 어, 고향으로 금이 한양을 했다는, 어, 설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아기를 못 낳는 부인이 이곳에 오셔서 치성을 드리면 아기를 얻었다는 이야기도 현재까지 구전되고 있는 이곳은 아주 신성한 곳입니다.
어, 옛 선원들의 어, 삼신을 모셨던 곳이죠. 예. 야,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이어지고 있는데, 어, 최근에 입시철이 되면은 대구 팔공산에 가서 많은 사람들이 어, 소원을 빌고 하는데, 어, 거기 가서 많은 사람들이 소원 빈다고 해서 다 서울대학교 가는 건 아니잖아요. 아, 이곳에 오십시오. 이곳에 오시면은 이곳에 어, 약산바위의 신비로운 정한수를 떠놓고 어, 우리 성주봉 자락에 있는 삼신당에서 어, 소원을 빌면은 꼭 소원 성취를 할 수가 있답니다. 어, 제가 적극 어, 추천을 드립니다. 어, 이곳에 오셔서 소원 성취를 하시고 기쁜 날을 맞이하시기를 어, 기대합니다. 이야, 아, 이곳은 참 설화가 많습니다. 저 네, 저는 지금 해발 육백육 미터 성주봉 정상에 도달을 하였습니다. 예, 이 거대한 봉우리 보십시오. 기암 괴석과 잘 어울려져 있는 성주봉의 최고봉 성주봉 봉우리에 올라왔습니다. 이 봉우리는 옛 삼신인 한인, 한웅, 한금을 모시던 봉우리라 하여 성조봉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또 다른 이름으로 또 다른 이름으로 성스러운 봉우리, 임금님 봉우리라고 하여 성주봉이라고 불리어지기도 하는데, 지금은 성주봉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는 명산 중에 명산이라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야, 저 아래로, 이야, 기암괴석과 어울려진 성주봉 자락 아래를 한번 어, 보십시오. 이야, 백두대간 보다 더 아름다운 성주봉 자락을 한번 보십시오. 이야, 예, 기암괴석과 어울려져 있는 성주봉 위에서 보고 있는 산자락입니다. 이야, 네, 성주봉 유래가 아, 돌에 잘.